이렇게 나경원 의원의 법사위 간사 선임을 놓고 여야가 목소리를 높이던 중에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이 부인과 사별한 민주당 박지원 의원에게 사모님은 뭐 하시냐고 대뜸 물었습니다. 박 의원은 돌아가셨다고 답하고는 제대로 말을 잇지 못했는데요. 민주당 의원들은 곽 의원의 망언을 맹비난했고 결국 곽규택 의원은 박지원 의원에게 사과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의 법사위 간사 선임을 반대하는 이유 중 하나로 이해충돌을 들었습니다. 나 의원의 남편이 현직 춘천지방법원장이어서 법사위 피감기관장이라는 겁니다. 박지원 의원도 이런 취지로 나 의원의 남편을 언급했습니다.
남편이 법원장이니까 아내가 법사위 간사해서 되느냐. 남편까지 욕먹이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말을 들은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 갑자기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돌아가셨어요.
그렇죠? 그런 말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봐.
박 의원님 너무 무례해요.
나경원 의원의 이해충돌 논란을 방어하려고 올해 여든세 살 고령의 박지원 의원에게 부인이 뭐 하시냐며 고성을 지른 건데 사별했다는 답이 돌아온 겁니다. 투병 끝에 아내와 사별한 박 의원은 지난 이천이십 년 아내에 대한 마음을 담아 책을 내기도 했습니다. 갑작스런 부인 언급에 박 의원은 제대로 말을 잇지 못했고 분노한 민주당 의원들은 곽 의원의 무례한 망언을 맹비난했습니다.
지나칩니다. 잘못됐습니다. 윤리 죄속감입니다.
인간 좀 되라, 인간 좀! 인간이 되라고!
그러나 곽 의원은 물러서지 않고 고성을 지르며 맞섰습니다.
남편 이야기 누가 먼저 했습니까? 사과부터 하세요, 사과부터. 왜 사과합니까?
결국 곽 의원은 정회 후 박 의원을 찾아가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국회 윤리위 제소를 포함해 엄중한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곽 의원을 향해 국회의원 품격까지는 바라지 않는다며 먼저 사람이 되라고 비판했습니다.
예, 박정호의 한판 승부 한판 브리핑 시간 오마이뉴스의 곽우신 기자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 오늘도 국회 법사위 야당 간사로 선출 못했습니다. 회의 시작부터 고성이 오가면서 분위기가 아주 안 좋았죠. 일단 현장 장면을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남편이 법원장이니까 아내가 법사위 간사해서 되느냐. 남편까지 욕먹이고 있잖아요.
박지원 의원님 사모님은 뭐 하세요 지금?
돌아가셨어요.
그렇죠? 그런 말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예의 좀 지켜요.
이봐.
박 의원님 너무 무례해요.
곽규택 의원님, 다른 기회도 아닌데 지나칩니다. 잘못됐습니다.
남편 이야기가 왜 나와요?
윤리 죄속감입니다.
남편 이야기가 왜 나옵니까? 법사위 의원한테 남편 이야기가 왜 나와요?
너무 무례하다!
여기가 어딘 줄 압니까 지금?
곽규택! 너무 무례해! 인간 좀 되라, 인간 좀! 인간이 되라고!
예, 제가 오늘 법사위 장면이었는데요. 어, 여러분의 목소리가 나와서 이제 초반에 박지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이제 남편까지 욕먹이고 있잖아요 하니까 곽규택 국민의힘 의원이 박지원 의원님 사모님은 뭐 하세요? 지금 이렇게 물었고 박지원 의원이 돌아가셨어요. 이러면서 그 이후에 여야 간의 공방이 오갔던 그런 상황인 거죠.
네, 맞습니다. 이게 모두 이 오늘 간사 선임 안건 때문에 이렇게 좀 소동이 있었던 건데요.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일단 위원들에게 이번 안건에 대해서 이의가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이 즉각 반발했는데요.
음.
송석준 의원 같은 경우에는 간사 선임 안건에 대해 이의가 있으면 안 된다라면서 국회 전통대로 교섭단체가 추천한 의원을 간사로 호선해야 한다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음.
하지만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은 오늘도 자격이 없는 의원이 간사로 내정된 것 자체가 문제다라면서 이 반대 의사를 분명히 했는데요. 특히나 십이 삼 계엄에 대한 진정성 있는 사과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입장을 강조했습니다. 특히나 어제 이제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으로 검찰의 징역 이 년을 구형받은 나경원 의원의 요 건도 반대 이유로 제시가 됐는데요. 호선으로 간사 선임을 바랬던 국민의힘 의원들은 무기명 투표에 불참을 했고요. 투표 결과 명패수 열 개에 반대 열 표로 오늘도 나경원 간사 선임의 건은 부결되어서 넘어가지 못했습니다.
예, 자, 나경원 의원에 대한 법사위 간사 임명건. 자, 오늘도 부결이 됐는데, 자, 장 변호사님.
이런 식으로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처럼 나오면 이건 간사 선임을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이거 저는 박균택 의원, 예, 그러니까 박균택 의원이 일갈한 거에 너무 동의가 돼요.
곽규택. 민주당 의원.
인간이 인간에 대한 예의가 있어야 됩니다. 정치 영역도 마찬가지인 거죠.
예.
본인이 뭐 몰랐다? 아니요. 그래 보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 내가 사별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렇죠. 라고 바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건 정말 너무 실망스러운데 나경원 의원 얘기로 돌아가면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배우자 얘기가 그냥 나온 게 아니잖아요. 지금 지방법원의 원장으로 있잖아요.
음.
법원장으로.
음.
그러니까 피감기관이 법원도 있고 뭐 수사기관도 있지만 검찰도 있지만 그게 과연 적절하냐, 이해 충돌의 여지는 없느냐라는 문제 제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예.
거기에 사별한 배우자를 공격하는 게 이게 맞는 겁니까? 그리고 나경원 의원은 패스트트랙 본인이 기소되니까 공소 취소해달라고 현직 법무부 장관한테 사실상 밀실에서 청탁했던 거 아닙니까? 간사로 적당합니까? 하-, 하지 않습니까? 이 부분과 관련해서 물론 이제 야당에서 선출한 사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정하고 그럴 기류가 있었죠.
음.
그런 분위기도 있고. 그런데 나경원 의원은 최소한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일단 곽규택 의원이 나중에 이제 정회 이후에 박지원 의원에게 가서 걸어가서 앞에서 이제 정말 몰랐다 하면서 사과는 했죠. 윤희석 대변인.
네.
일단 그 곽규택 의원의 발언은 음, 과했죠. 어, 일단 그 박지원 의원의 배우자가 어, 지금 어떤 상태인지에 대한 인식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앞에 말하고 뒤에 말이 좀 달라요.
음. 예, 예.
어쨌든 어, 거론한 것 자체가 어, 이 본질에서 벗어나는 얘기니까 그것은 어, 비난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결론은 나경원 의원에 대해서 법사위 간사로 왜 안 뽑아주느냐 이 문제 가지고 된 거잖아요.
음. 예.
오늘은 이제 다른 얘기들을 이유를 들어요.
음.
배우자가 어, 현직 법원장 아니냐. 그다음에 어제 있었던 그 구형량 관련해서 또 이게 예, 이 년 받았는데 구형됐는데 이게 자격이 있냐.
음. 패스트트랙 징역 이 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애초에 어, 처음부터 이, 이 이슈가 나온 지가 오래됐잖아요. 처음에 없었던 얘기들이 이제 점점점 발굴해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처음부터 어, 추미애 육선 의원을 법사위원장으로 할 때부터 이제 예정된 결과라고 보는데, 거기에 맞서서 나경원 의원을 간사로 뽑은 거 아니냐, 국민의힘에서.
예. 음.
그러니까 이건 막아야 된다는 것 때문에 그냥 무조건 막으려고 하는 그 어, 상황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고 봐요.
음.
그러면 정말로 그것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뭐 배우자가 어, 법원장이고 뭐 어제 징역 이 년 구형받았다고 하는 것 때문에 정말 간사 선임을 안 해주려고 하냐, 그렇게는 안 보인단 말이죠.
음.
이 얘기가 나중에 나왔으니까.
음. 음.
나경원 의원 배우자가 갑자기 법원장이 된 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너무나 정략적으로 또 어떻게 보면 국회에 오래 있었던 나경원 의원의 개인에 대한 그런 민주당의 공격이다.
음.
너무 혐량을 드러낸 걸로 저는 보여요. 민주당, 민주당을 바라볼 때.
음. 예.
그렇게 나경원 의원이 무섭냐 이런 말까지 나오잖아요.
무서우십니까?
무섭지 않고 부적절하죠. 그리고 간사로는 더더군다나 부적절하고 남편이 뭐 현직 판사니까요.
<laughs> 예. 예, 맞아요.
그런 부분도 부적절함의 하나의 구성이 요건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 더 부적절한 건 재차 말씀드리지만 공소 취소를 밀실에서 부탁했다는 겁니다.
음. 한동훈 전 장관 시절에 뭐 있었던 일이 그 당대표 경선 과정 토론회 과정에서 이 장소였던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얘기 나왔던 것 같은데.
그렇죠. 일 년 넘은 얘기인데 이제 그런 것까지 돌고 돌아서 결국 정치는 음, 과거 했던 말이 다 돌아와서 또 이렇게까지 연결이 되고 하는 겁니다.
예. 음. 음.
어쨌든 뭐 밀실이든 뭐든 그런 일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이제 책을 잡으려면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예.
근데 민주당에서 주장하는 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민주당에서 주장하는 그 부분도 부적절 사유가 될 수는 있으나 애초에 민주당에서 아예 간사선임 안건부터 안 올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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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부터 뽑아줄 생각도 없었다? 야, 예, 예.
저는. 예, 그렇게 할 필요가 있었냐는 거예요.
음, 그 관례적으로 이제 이, 이, 이렇게 임명해줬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 굳이 그 관례 캘 필요 있었겠냐는 건데 곽우신 기자 보기 어떠세요?
그렇죠. 예, 예.
이거 끝까지 안 할까요?
근데 이게 지금 약간 임계점을 넘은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까지 길게 갈 게 아니었는데, 예, 그러니까 추미애 위원장이 되고 나서 국민의힘에서도 법사위 간사를 굉장히 구하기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나름 선수도 고려하고 전투력을 고려해서 맞상대를 위해서 이제 나경원 의원을 이제 부탁을 해가지고 한 거잖아요.
임계점을. 원래 안, 이렇게까지 안 갈 거였었는데. 아. 네.
그러면은 당연히 민주당도 이걸 그냥 받아줄 수 없겠죠. 그래서 원래 좀 실랑이 하고 뭐하고 하다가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사실은 이 여당 같은 경우에도 이 여야 협상 레버리지 좀 쓰고 하면서 얼마 전에 있을 파토 났던 그 파토 났던 그 협상과 맞물려 가지고 같이 연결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거든요.
음. 음. 음, 음. 예.
근데 이제 나경원 의원도 이제 초선 의원 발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감정선을 건드리기 시작을 하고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가 점점 더 선을 넘으면서 센 말들을 해버리다 보니까 이미 감정의 골 같은 게 이게 더 이상 뭐 관례고 뭐고가 상관이 없고 그냥 상관없이 그냥 계속 다투고 절대 해줄 수 없는 부분으로 넘어가 버린 것 같아요 지금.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사실은 진짜 원내 지도부가 나서서 뭔가를 해결해주지 않으면은 법사위 자체 내에서는 해결이 안 날 것 같습니다.
아. 출구가 없어요. 아.
지금 상황에서는 아무도 물러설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아하. 이야, 이거 어렵네요. <laughs> 이게 참 서로 대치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자, 과연 또 원내 지도부 사이에 해결점이 나올 수 있을지 지켜보시죠.